이제 오늘도 게임주들이 랠리했다는 게 신기한데, 이 게임주 랠리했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바로 그냥 알트코인들이 꽤 괜찮았다는 거죠. 생각보다 요즘 알트코인들이 되게 괜찮아서 지금 불장이 시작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 비트코인도 괜찮고요. 36,000원. 이게 지금 비트코인으로, 그러니까 제가 암호화폐 그 34,000원 뚫었을 때 장난으로 100배 레버리지 하면, 100배 레버리지 해봤자 1,500만원밖에 못 넣어요. 100배 레버리지 하면 근데 1%마다 이제 상승률이 좀 높긴 하거든요. 지금 1,500만원 한도까지 100배 레버리지로 넣었어도 지금 한 수익이 한 4, 5천은 가볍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아쉽긴 한데, 근데 비트코인이 35,935달러 가면서 이 지금 게임주들이, 이분들이 아시겠지만 정확히 1년 전에 P2E, Pay to Earning이라 하죠. 이거 암호화폐랑 자기 게임이랑 엮겠다고 하다가 그대로 무너졌다가 지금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보이면, 사실 NC소프트도 기대해 볼만한데 NC소프트의 소식이 들려올지, NC소프트 최근에 반등 각이 나오긴 했는데 게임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게임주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완결을 못했던 P2E 사업을 펼 수 있을지, P2E가 이제 결국에는 알트코인, 자신 게임사들의 이게 코인들이 무너졌었는데, 아셨지만 잘 나갈 때는 이분들이 이걸로 진짜 시그니엘 막 법인명으로 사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이제 빠져가지고 시그니엘도 다 파셨을 것 같은데 다시 시그니엘 입성 가능할지 봐야겠어요. 게임주들, 게임 사장님들이 작년 초만 하더라도 뭐 고급 단지 입주가 유행이었는데 다 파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입주가 가능할지, 한강뷰가 나올지 게임주들이 좀 기대되네요.